야, 그냥 몰라 몰라. 골라 잡으라고 하고. 그래요. 골라 잡아. 좀 위험한데 많이? 근데? 잡고 이거는 넘겨서 지켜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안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귀마 대 귀마대국. 오유. 이수 여기 농포전 하는 수 외에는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. 이러면 세트로 여기 마상 세트로 나왔으니까 여기를 묶었을 때 조를 옆으로 못 가게 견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둬야 되는 게 정수고요. 그 다음에 찾기를 안 열었으니까 양찾기를 열면 돼요. 그러면 이분은 지금 초반부터 본인이 손해보는 행마만 골라서 두신 거다. 찾기를 열고 이제 면포하고 양찾기를 확보했으니까 잡으러 간다. 여기 잡으러 갑니다. 여기 짝짝 가면은 잡을 수 있고, 이걸 올린다고 해도 이거랑 이거랑 바뀌면 상 하나에 요거랑 요게 없어지니까, 자, 일단 귀마까지 둬놓고 궁을 내릴 수도 있어요. 아, 이렇게 두신다? 그러면은 이걸 살릴 수가 없을 텐데. 자, 이렇게 걸면 이거 여는 거 하나밖에 없지 거의. 그러면은 이제 못 들어오게 여기다가 이렇게 두고, 그 다음에 궁 내리고 사닫고 하면은 이쪽에서 이득을 볼 수 있어요. 재민님 후원 감사합니다. 그냥 포기를 하네? 잡고, 이게 이것만 죽는 게 아니라 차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 이걸 올리고 나서 이상이 여기로 떴을 때 그게 또 문제가 돼요. 이상이 여기 떴을 때 이 마가 갈만한 자리가 마땅치가 않아. 몰라, 여기 그냥 주고 둘게요. 차가 일단 두 칸 들어설 거야. 그러면 이렇게 뒀을 때 여기는 못 오잖아? 그러면 잠깐만요. 야, 그냥 몰라 몰라. 골라 잡으라고 하고. 그래요. 골라 잡아. 좀 위험한데 많이? 근데? 잡고 이거는 넘겨서 지켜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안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궁을 옆으로 틀어갖고 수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궁을 내리던가. 요런 거 좀 수비하기 어려우시죠? 이렇게 뚫렸을 때. 그러면 뭐 밀겠다는 뜻인가? 일단 뭐 살아 돌아오죠. 그럼 밀고 먹었을 때 상으로 여기를 때려서 마가 이탈하면 그때 이걸 잡자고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. 그때는 여기를 보강해줘야 될 것 같고, 지금은 궁을 내리는 게 제일 안전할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 보강을 이렇게 시켜주고, 잡고, 이러면 뭐 요렇게 궁 닫으면 되고, 그 다음에 상이 올라와 주면은 여기는 뭐 수비가 일단 다 된다. 요런 거 선 잡기를 잘 하셔야 돼요. 이쪽으로 올 수는 없으니까 이 다리 가운데 수비하는 거를 이 대국에선 꼭 잘 배우십시오. 이거는 기포하고 장군 칠 가능성이 좀 커요. 그러면 막아주고, 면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게 상이 여기도 잡아주고 있으니까 차도 다 잡아주고 있고, 나중에 이 상도 돌아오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고, 지금은 올려갖고 반대로 넘어가는 수, 뭐야? 이러면 여기 와서 달라고 하면은 장군 쳐서 일단 부동 왕 잡으러 갑니다. 상이 와서 긴상 뜨면은 외통이죠? 그러면 기물을 뭘 던져야 되는데 어떻게 될까? 살을 아마 이런 자리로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네, 어서 오세요. 그러면 여기를 먼저 때려볼까요? 때렸을 때 만약에 졸로 잡으면은 장군에 이게 죽기 때문에 아마 포로 잡을 거야. 포로 잡았을 때, 아, 애매하네. 포로 잡았을 때 뒤타가 있나? 아, 맞네요. 키스님. 아주 좋은 수예요. 야, 저 못 봤는데. 역시 저희 방송 시청자분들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. 아, 이러면 아무 수도 아니게 됐잖아. <laughs> 자, 한 번 더. 괜찮아요. 이것도 응수타신이니까 괜찮아. 여기서 또 실수하실 가능성이 크다. 또 이렇게 둬야 돼요. 네. 그러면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셋 해서 여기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두지 뭐. 그리고 여기 양득도 있고. 잠깐만. 야, 이거 이러면 난리 나는데? 잠깐. 내린다.
여기 밑에 붙겠다. 지금 뭐 살을 이렇게 내리는 수 정도밖에 없네. 아, 그러면 이렇게 뒀을 때 이거는 일단은 뭘 잡지는 못하거든요. 그럼 포로 이걸 잡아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고, 이 포가 못 움직이니까. 야, 근데 이것도 못 먹겠는데? 이건 살을 내려야죠. 이쪽으로. 아하. 그러면 여기 장군 치고, 이거 악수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응수타진 했을 때 자꾸 오답을 내놓으셔. 장군 치고 하나, 또 여기 잡고, 이거 잡으면 또 여기 외통이거든요. 못 먹어 말을. 차로 여기를 잡나요? 아, 이것도 왜, 아, 여기는 안 되는구나. 산길이라서. 잘했네. 산길을 잘 봐야 돼. 그런데 여기서 외통이라고 해서 이쪽으로 가면 여기 산길이라서 차가 죽습니다. 그러니까 이쪽으로 외통을 쳐야 돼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